흔들어야지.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거를 아까 10시 반인가 했는데 이제 노트북 딱 보니까 <laughs> 지금 내고 있어요. 얼른 만나요. 지금 썸머님 영상 보면서 공차 먹고 있어요. 아, 출근하기 싫으네요. 이제 영상 업로드하고 조금 편집하다가 밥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공차 먹어서 너무 배불러요. 밥 생각이 없어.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네. 그분 아까 재셨는데 또 오신 거죠?
응. 금방 간다 그랬나 봐.
아, 고맙습니다. 뭐 할미? 그거는 제출자에 여쭤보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출생일에 그 뒷자리까지 다 적어주세요. 인적사항이랑 확인해서 가져가세요.
네.
음. 궁금했어. 그렇게 맨날 그러는데 이거 사진 찍어줘요.
너 누구한테 계속
<laughs> 시켰는데 방금 언니 거랑 같이 이렇게 불렀어요. 저는 기종이 아이폰 11이고 이렇게 미키를 시켰고, 어머, 언니 게 더 비싼 것 같아요. 언니 게 65,000원이고 제게 45,000원인데 여기 할인해서 10% 했거든요. 근데 각자 10%예요. 각자 10%. 각자 10%라서 93,000원인가 주고 했어요. 그때 발렌타인데이 때 세일해서 샀거든요. 이거는 언니 건데 내일 병원 가서 언박싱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내일 병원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 버스를 놓쳤어요. 그래서 환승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아, 진짜.
끼자.
응. 가고 있어요. 오늘은 쌀국수가 땡겨서 쌀국수 먹으려고요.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짠! 이렇게 먹어볼게요. 저는 올리브영 세일해가지고 이렇게 올영 사고 가고 있어요. 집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편집하러 왔어요.
여러분, 저 이거 찍고 있는데 지금 배터리가 약이 없대요. 마음 놓고 이렇게 <laughs> 편집하러 오면 왜 이럴까요? 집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하하하하하하하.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올리브영 세일했는데 토너 패드랑 이거는 벌써 까먹었어요. 엄마가 이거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카카오 칩스거든요. 이거는 3,000원에 이제 할인해서 2,000원인가? 2,500원인가? 이렇게 샀고, 이거는 그래서 더마토리에서 나온 건가 봐요. 시카로. 이것도 한번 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쌈노 패드로 유명하죠, 되게. 이거는 그 조효진님 뷰티 유튜버 하시는 분이 이제 이거 엄청 좋다고 추천하셨는데 이게 계속 24,000원짜리인데 계속 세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올영 세일 때 이거 하나 샀어요. 이것도 오늘 한번 뜯어볼 거예요. 오늘 토너 패드가 없기 때문에 토너 패드 없이 한 일주일 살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네, 그리고 오늘도 또 제가 비건빵을 시켰는데 비건빵도 가지고 올게요. 이것도 이제 제가 당일 배송은 아니죠, 이거는. 엄마가 자기 건 줄 알고 뜯어봤어요. 그래서 같이 보려고. 이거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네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고 한번 예쁘게 왔네요, 되게. 오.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저는 흑임자 스콘을 시켰고요. 이렇게 흑임자 스콘. 그리고 이거는 뭐지? 밤소보로 파운드. 이거 다 비건이거든요. 이거는 현미콩콩 파운드. 오, 되게 폭신폭신해요. 현미콩콩 파운드. 이것도 소보로 스콘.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건도 주말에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
이 말고 우럴라면 하던
아, 좋아,
양치질을 해도 그 사라지지 않는 이물질이 있으니까. 아, 이렇게 뒤집어 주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겉에 씻는 것도 좀 알려주시고.
오빠 이제 안 좋네.
이제 익숙해졌어.
저번에 여기 왔을 때 저기 할아버지 되게 그거 신경 많이 써주셨었는데.
좀 던져놓고.
근데 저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전형적인 한국 가장.
보다 좋았다.
어.
그 사거리?
저희는 반반 떡볶이 시켰어요. 오. 너무 좋지?
그전에는 약간 근데 의뢰했어서 훨씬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계속 공부를 하면 계속 진도가 빠른 상태로 한 3, 4년을 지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또래 누구들보다도 내가 훨씬 더 공부를 많이 했어라고 하는 프라이드
음,
이거 근데 되게 밥이
같은 게 좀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감처럼 굳어지는 거예요.
되게 맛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세빈이랑 휘인은 일단 빨리 상위권 반에 못 넘겨.
그지?
음.
어쨌든 둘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한
뭔가 막 부담스럽지 않다, 그치?
어.
늦게 시작한
난 진짜
어.
입장에서 걔네들이 그렇게 우쭐거리는 게 좀 몸에 익은 거에 비해서 두부는 되게 좀.
브이로그 보고 잘 온 것 같아.
근데 원래 동아리가 막 50점 나오고도 막 나 성적 잘 나오니까 괜찮아 이거 있잖아요. 그게 되게 좋아요.
음.
왜냐면 고도로 올라가면 어쨌든 성적 하락이 있잖아요. 최대한 잘 실수 없이 무조건 시험을 보는 습관이 들어요.
뭔가 맛이 달라졌어.
뭐가 맛있어? 응?
근데 너무 신기한 맛인데 엄마 되게?
뭐가?
미역국이?
맛있는데? 신기하다고?
응.
미역국 무슨 신기한 맛이 있어? 너무 맛있던데?
평소에 먹던.
맛있어. 멸치 육수 넣었어.
그래서 그런가 봐.
다른 때는 멸치 육수를 못 내서 그냥 했지. 멸치 넣고 다시마 넣고. 화면 아주 잘 나오는데?
응?
화면 아주 맛있게 잘 나오는데?
응. 어머.
어머.
먹을래.
안 꺼내려고.
떡볶이 같아.